문제에 단계별로 풀어보기에 약수, 배수와 소수 이 번 문제에 있는 최소 공배수를 문제를 풀어보려고 합니다. 근데 선생님이 딱 그거 봤었을 때 어, 우리 전에도 최소 공배수고 지금도 최소 공배수인데 왜 굳이 또? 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여기 위에는 최대 공약수만 구해도 최소 공배수를 바로 알 수 있다라는 것이 있습니다. 아, 근데 우리 이거 사용하지 않았어요. 선생님이. 어, 뭐 나중에 사용하면은 더 빨라지겠죠? 그리고 여기에서는 유클리드 호제법으로 최대 공약수 그리고 최소 공배수를 빠르게 구하는 문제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 유클리드 호제법을 우리가 또 모르죠. 유클리드 호제법도 공부를 해보고서 문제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최소 공배수에서 정수 B에 영보다 큰 정수인 n을 곱해 정수 A를 만들 수 있다면 A는 B의 배수이다 라고 말 되게 힘들게 했지만 결국 뭐 알고 있는 얘기예요. A는 B의 배수이죠. 뭐, 뭐 십은 오의 배수이다. 이를 곱하면 십이 되니까요. 십에 일을 곱하면 십이 되니까 배수, 배수이다 라는 설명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얘기. 뭐 다른 예가 돼 있는데 이와 오의 최소 공배수는 십이고 그 이유는 오와 이와 오보다 작은 공배수가 없기 때문이다. 뭐 최소 공배수 설명하는 거죠. 여러분도 알고 있을 것 같아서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당신은 두 수에 대해 최소 공배수를 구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하는 것이 목표이다 라고 되어 있고요. 예제 입력 숫자 두 개 들어있고 출력도 하나 나와 있네요. 입력에 보면 한 줄의 정수 A, B가 공백으로 분리되어 있고요. 오십 퍼센트 입력 중 A와 B는 어, 천보다 작다. 다른 오십 퍼센트 입력은 천보다 크고 숫자 많이 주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시간 생각, 생각하면서 하라는 것 같습니다. 선생님이 이 문제를 풀어보기 전에 유클리드 호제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선생님 배웠을 거예요. 대학교 때 배웠던 기억이 어렴풋이 나는데 뭐 대학교 졸업한 지 선생님 오래됐죠. 뭐 어떻게 하면 되나요? 다 이렇게 요즘 에이아이 잘 되어 있죠. 챗지피티한테 물어봐도 되고요. 코드 물어보라는 게 아닙니다. 코드 물어봐서 풀어봤자 소용이 없어요. 문제가 똑같은 게 하나도 안 나, 안 나오거든요. 결국 여러분 걸로 만드셔야지 돼요. 유클리드 호제법에 대해서 하는데 여기 되어 있네요. A, B 두 개의 수가 있었을 때 A가 큰 수고 B가 작은 수예요. 최대 공약수를 구하는 방법은 이거 최대 공약수를 표기, 표시하는 방법이거든요. 뭐 Great Common Division인가 Divider인가 헷갈려. 그 최대 공약수를 표시하는 거고요. 또 엘씨엠이라고 레, less <laughs> 다 까먹었어. Common multiply라고 해서 최대 공약수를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 근데 유클리드를 사용을 하면요. A, B에 대한 최대 공약수를 구하려면요. 이 B, B가 작은 수잖아요. B와 A를 B로 나눈 mod가 나머지거든요. 나머지를 지씨디를 구하면 된다고 합니다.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나눈 나머지와 작은 수의 지씨디를 구하는 과정을 반복하면 되는데 언제까지 되냐면요. 이가 영이 될 때까지 반복을 하면은 지씨디를 찾을 수 있다고 합니다. 선생님이 더 설명을 드릴 건데 어? 근데 또 의문이 들, 들죠. 우리는 최소 공배수를 구하라고 그랬지 최대 공약수를 구하라고 한 적은 없잖아요. 그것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사십팔과 열여덟에 대해서 이제 최대 공약수는 이렇게 표시한다고 했죠. 그럼 유클리드 규칙에 의하면요. 얘가 어떻게 성립을 하는지에 대해서는 증명하는 걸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그건 설명을 안 드릴 거예요. 아마 구글이나 뭐 챗지피티한테 물어보면은 설명이 잘 나올 텐데요. 그걸 보시고 참고를 하셔야지 될 것 같아요. 여기에서 그냥 규칙만, 규칙을 사용해서 풀어보면요. 지씨디에서 작은 수가 뭐죠? 열여덟이죠. 열여덟. 그럼 우리는 열여덟, 열여덟과 사십팔을 열여덟로 나눈 나머지의 지씨디를 구하면 된다고 합니다. 그럼 요거는 사십팔을 열여덟로 나눈 나머지는 십이가 될 거예요. 어, 선생님 암산이 빠른가요? 아까 전에 해봤습니다. 그래서 기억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에서 아직 나머지가 영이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지씨디 하고요. 둘 중에 작은 수는 십이가 되니까 십이 하고 열여덟과 십이로 나눈 나머지를 여기다 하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나머지는 육이 되고요. 아직 영이 안 됐죠. 그럼 지씨디 하고요. 둘 중에 작은 수인 육과 그리고 십이를 육으로 나눈 나머지는 영이 됩니다. 아, 영이 되었어요. 그러면은 얘의 최대 공약수는 육이라는 것을 얻어낼 수 있다고 해요. 직접 사십팔과 열여덟을 직접 이렇게 최대 공약수를 구하면은 서-, 여러분들이 알아낼 수 있겠죠. 어, 그러면은 최대 공약수로 어떻게 최소 공배수를 구할 수 있느냐? 또 이렇게 얘네들의 규칙이 있습니다. 증명은 지금 다 못할 것 같아요. 왜 그렇게 되는 건지는. 엘씨엠이라고 그랬죠. 엘씨엠은 최소 공배수를 얘기를 하는 건데 두 숫자에 대해서 이렇게 구하고 싶으면요. A 곱하기 B를 어, 지씨디 이렇게 할까요? 지씨디 해서 A하고 B를 이렇게 최대 공약수로 나눈 것이 최소 공배수라고 하는 규칙이 있어서 이것을 이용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여기 잠깐 주석 처리하고요.
A하고 B를 이렇게 입력을 받았는데 정수로 사용할 거니까 int로 바꿀 거고요. split을 할 겁니다. 선생님이 이 두 개의 숫자 중에 큰 수와 작은 수에 따라서 하는 게 다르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어떤 게 큰 수인지 작은 수인지를 알아야지 되는데요. 얘는 뭐 두 개의 숫자밖에 없기 때문에 big number라고 big number는 어, max를 사용해도 될 것 같아요. 뭐 데이터가 두 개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뭐 시간 같은 거 초과될까봐 걱정할 필요 없을 것 같은데 small은 min이라는 걸로 구하면 되겠죠. 그러면 이제 큰 수와 작은 수를 알 수 있는데요. 선생님이 계속 big에서 small을 뺀 거를 안 small로 나눈 나머지가 얘가 remainder이어서 remainder 나머지죠. 나머지를 구할 건데 얘가 영이 될 때까지 뭔가를 동작을 하는 거라서 선생님이 while loop을 쓸 겁니다. 우리가 언제까지 이걸 했었었죠? remainder이 영이 될 때까지니까 그 얘기는 영이 아닐 경우 계속 실행하, 실행하라고 해야지 되겠죠. 여기서 문제예요. 선생님이 위에 거를 좀 적어 놓을게요. 이렇게 사십팔과 열여덟에 대한 것을 구한다고 생각을 하고 하시면 좀 더 편안하거든요. 얘가 맨 처음에 remainder이 그 십이가 될 거예요. 우리 아까 했던 거 기억나시나요? 십이는 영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데 십이가 이제 그 다음에 뭐가 돼야 되죠? 이 왼쪽에 있는 이 A, big number가 돼야 되잖아요. 그럼 선생님이 그래서 big은 뭐냐면 둘 중에 큰 수와 작은 수를 구하는 거니까 그래서 max하고 small하고 뭘 해야 되죠? 우리? remainder에서 둘 중에 하나가 작은 거를 해서 큰 숫자로 되죠. 그쵸? 그리고 small은 min, small은 small 새로 업데이트가 되겠죠. 그럼 선생님이 여기다가 big하고 small만 바뀌면 이거 무한반복에 빠집니다. 여기에서 remainder를 다시 구해야 되겠죠. remainder 어떻게 해요? 여기다가 big을 small로 나눈 나머지가 remainder이겠죠. 선생님이 지금까지 한 거를 프린트를 해서 보여드릴게요. big, small 하고 remainder 하고요. 사십팔과 열여덟을 한번 실행을 시켜볼 건데요. 그럼 사십팔, 열여덟 해보면 아, 그러면 여기다가 맨 처음 열여덟, 십이고 나머지가 육이었었고 그 다음에 십이하고 육하고 나머지가 영이었었구나 라고 알 수가 있죠. 그럼 우리가 for loop 나머지가 영이 됐었을 때 뭐가 최대 공약수였었죠? 육이었죠. 그 값은 small에서 갖고 있습니다. 그럼 선생님이 여기다가 지씨디는, 지씨디는 small이 갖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정해줄 거예요. 근데 여기 끝난 게 아니죠. 우리는 지씨디를 구하는 게 아니라 최소 공배수를 구해야지 됩니다. 그럼 최소 공배수 엘씨엠은 어떻게 구하냐? 우리 어떻게 했었었죠? 우리 A 곱하기 A 곱하기 B를 지씨디로 나눈 걸로 해야지 되는데 이렇게 하면은 나눠 떨어져도 소수점이 나옵니다. 그러면 안 되기 때문에 선생님이 이렇게 몫으로 할 거고요. int로 하셔도 돼요. int 나 소수점 점 영은 다 버릴 거야 라고 이렇게 해주시면요. 엘씨엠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럼 엘씨엠 하고 실행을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입력값을 넣었고요. 그에 대한 자, 답 이만 사천칠십구가 나왔습니다. 선생님 한번 코드를 한번 리뷰를 해볼게요. 어, 이걸 좀 지울까? 이거 설명하냐고 이렇게 쓴 거니까. 우리가 두 개의 값을 입력을 받았고요. 유클리드 방법에 의하면은 큰 수와 작은 수에 따라서 오는 위치가 다른데 작은 수와 remainder를 구해서 그거의 지씨디를 계속 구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big하고 small을 구했고요. remainder 구했는데 밑에 얘가 small하고 반복적으로 된다고 했잖아요. 언제까지? remainder이 영이 아닐 때까지. 아, 영이 될 때까지. 그러니까 영이 될 때까지니까 while loop는 영이 아닐 때 계속 반복하라고 해야 되겠죠. 그때마다 big하고 small이 업데이트 됐고요. remainder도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그러면은 결국은 여기서 small의 값이 지씨디의 값이 되는데 이 값으로 이제 최소 공배수를 구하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그대로 카피해서요. 제출. 정답입니다.